안녕하세요. 국내 트레킹입니다. 이국적이고 수려한 경관을 자랑하는 곳에 새롭게 트레킹 코스가 생겼다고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가볼 곳은 대중교통을 이용해 가기 어려워서 자동차로 여행을 가보겠습니다. 대중교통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영상 중간중간에 설명을 해드릴 테니 천천히 시청해 주시면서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 여행 코스는 마애불 중 으뜸이라는 서산 마애여래삼존불상입니다. 지금은 백제의 미소로 더 유명한 삼존상인데요. 천구백오십구 년까지는 마을 사람들만 알고 있던 불상이었는데 국립부여박물관 홍사준 선생이 나무꾼으로부터 이야기를 듣고 찾아가니 삼존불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나무꾼이 말하길 큰 바위에 산신령 한 분이 있는데 양쪽으로 본 마누라와 작은 마누라도 있습니다. 작은 마누라가 다리를 꼬고 용용 죽겠지 놀리니 본 마누라가 짱돌을 지고 박으려고 벼르고 있다는 재밌는 이야기를 전했다고 하는데요. 마애여래 삼존불상으로 올라가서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약간의 경사를 올라 이백 미터 정도 들어오니 관리사무소가 나옵니다. 관람 시간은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불이문을 통과해 보겠습니다. 불이문이 있다는 것은 이곳에 사찰이 있었을지도 모르는 대목이 아닐까 합니다. 문을 나서자마자 철옹성 같은 커다란 바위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마을 사람들이 전설이 내려오는 인바위로 불렀다고 합니다. 계단을 오르니 커다란 바위에 마애불이 새겨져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 국보로 지정된 마애불로 국보 제팔십사 호입니다. 과연 모나리자도 울고 갈 미소인데요. 시간과 계절, 날씨에 따라 미소가 바뀐다고 하니 정말 신비한 미소입니다. 백제 후기의 작품으로 소박하지만 부드럽고 온화한 백제 특유의 우아함이 느껴지네요. 과연 천년의 미소라고 불릴만 합니다. 해맑은 미소를 마음에 품고 용연 계곡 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교과서에서나 봤던 곳을 직접 눈으로 와서 보니 감개가 무량한데요. 아이들과 함께 오시면 교육적으로도 참 좋겠습니다. 스탬프도 찍을 수 있어 아이들이 좋아하겠네요. 입구에 화장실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계곡으로 내려오는 데크길도 정말 멋진데요. 용연계곡의 맑은 물을 감상하시면서 다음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분들은 서산 공용버스 터미널에서 사백팔십 번, 사백팔십일 번, 사백팔십이 번 버스를 타시고 마애여래 삼존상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다만 하루에 한 번만 운영하고 있어서 시간을 잘 맞춰 오셔야 합니다. 열한 시 삼십 분에 서산 공영버스 터미널에서 출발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주말에 오실 경우에는 서산 시티투어 버스를 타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서산의 유명한 관광지를 버스로 타고 돌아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매주 토요일에 운영하니 여행 계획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풍 저수지를 지나 새롭게 개통한 트레킹 코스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느새 창밖으로 이색적인 풍경이 나타나는데요. 한국의 알프스로 불리는 한우 목장의 풍경이 정말 신비합니다. 새롭게 개통한 트레킹 코스 주차장으로 오실 분들은 서산시 운산면 용현리 산 팔 다시 육십 번을 찍고 오시면 됩니다. 입구에 새로 생긴 깨끗한 화장실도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한우 목장에 산책로가 생겨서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새롭게 개통한 시설이라서 그런지 정말 깨끗합니다. 방역을 위한 설비도 있는데요. 입구에서부터 펼쳐지는 초원의 모습이 정말 알프스를 생각나게 하는 풍광입니다. 그동안 이렇게 눈으로만 봐왔던 목장을 걸을 수 있게 되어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탁 트인 초원과 멀리 보이는 가야산의 능선이 정말 이색적입니다. 능선을 따라 끝없이 펼쳐진 데크를 걸으니 마치 스위스에 트레킹하러 온 기분이 듭니다. 눈 덮인 겨울과 초록이 뒤덮이는 봄에 와도 정말 멋있을 것 같은 곳인데요. 사계절 내내 풍경을 즐길 수 있는 트레킹 명소가 탄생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기존 목장길을 따라 설치된 데크길이 이 점 일 킬로미터 이어져 있는데요. 한 시간 정도면 천천히 즐기기에 충분한 코스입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쉴 수 있는 벤치도 있어서 쉬엄쉬엄 가도 좋겠습니다. 과연 국내 최대 목장답게 규모가 대단합니다. 눈에 걸리는 것 없이 대자연이 펼쳐지니 마음이 평화로워지는 길입니다. 외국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이색적인 풍광이네요. 제주의 용눈이 오름도 생각이 나는 풍경입니다. 마지막 스퍼트를 해보겠습니다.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천천히 조심해서 올라오시면 좋겠습니다. 풍경에 취해 올라와 보니 벌써 이렇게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제 눈앞에 전망대가 나옵니다. 넓게 펼쳐진 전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정상의 전경을 잠시 감상해 보겠습니다. 삼백육십 도 어디 하나 막히지 않고 광활한 풍광이 펼쳐집니다. 가만히 서서 바라만 봐도 힐링이 절로 되는 기분이네요. 서해안 고속도로에서 봤던 목장이 이곳이었습니다. 멀리서 봐도 좋지만 이렇게 가까이에서 직접 볼 수 있으니 더 좋네요. 이곳 한우 목장에 있는 한우 개량 사업소에서는 우리나라의 씨수소를 대부분 관리하고 있는데요. 한국에 있는 대다수의 한우의 아버지라고 생각하니 정말 대단합니다. 한 마리의 가치가 수십억에 이른다고 하니 정말 큰 자산인데요. 이곳의 한우들은 참 좋은 풍경 속에서 자라서 스트레스가 전혀 없을 정도로 복지가 좋은 브이아이피 대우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일반인들에게 개방하지 않고 꼼꼼 숨겨놨던 명소입니다. 이제 방역기술의 발달로 우리도 편안하게 방문할 수 있어 참 좋은데요. 봄에는 벚꽃이 만발해서 정말 아름다운 출사지로도 좋은 곳입니다. 이번 봄에도 꼭 한번 더 방문해야겠습니다.
도심 속에서는 볼 수 없는 드넓은 초원과 목가적인 풍경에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장소인데요. 신선한 공기와 함께 한적한 풍경이 인상적입니다. 시골길 버스 정류장이 참 정겨운데요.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분들은 거성 일, 이 정류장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서산 공영버스 터미널에서 사백오십일 번이나 사백오십이 번을 타고 오시면 되는데요. 배차가 많지 않아서 가능하시다면 자동차를 이용해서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주차장 방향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넓은 초원이 자꾸 가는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데요. 푸른 하늘과 드넓게 펼쳐진 노란 초원 사이를 걸으니 영화 속 카우보이가 된 기분인데요. 한우 개량소 부분에는 이렇게 소나무도 있어서 다양한 풍경을 즐기면서 걸을 수 있습니다. 좋은 한우들이 많이 태어났으면 좋겠네요. 안전하게 길이 잘 조성되어 있어 편안한 마음으로 걸을 수 있습니다. 이제 주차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황금빛 들판과 그 너머의 하늘이 어우러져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발걸음을 멈추고 한참을 바라보게 됩니다. 커피나 차를 준비하셔서 좋은 경치에서 여유를 만끽하면서 쉬다 가셔도 정말 좋겠습니다. 이 코너만 돌면 이제 처음 시작했던 곳으로 복귀하는데요. 한 바퀴 도는데 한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한우 목장의 자연 환경을 최대한 살려 설계되었다고 하는데요. 길이 평탄하고 경사가 심하지 않아서 누구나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점이 특히 좋았습니다. 탁 트인 초원의 대자연 속에 산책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트레킹 코스입니다. 그냥 가기엔 아쉬워서 조금 더 걸어봤는데요. 가족, 친구들과 함께 방문하셔서 자연 속에서 힐링하며 좋은 추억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마지막 여행지에 가보려고 하는데요. 자동차로 십 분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서산 제일 경 해미읍성에 도착을 했습니다. 주차장 입구에 화장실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해미읍성은 역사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멋진 여행지인데요. 해미읍성 둘레길을 걸으면서 역사 탐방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성곽의 고즈넉한 분위기가 참 인상적인데요. 해미읍성은 조선 초기 성종 때 축조된 석성으로 충남 지역에서 가장 잘 보존된 읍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입구에 서니 성곽의 웅장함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조선시대의 건축미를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성문을 지나 본격적으로 걸어보겠습니다. 성문을 들어서니 곳곳에 배치된 역사적 유물과 시설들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걷기 전에 먼저 안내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성 둘레길을 따라 걸어볼 텐데요. 성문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길이 평탄하고 잘 정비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걸을 수 있는데요. 조금 걷다 보니 무궁화 동산이 나왔습니다. 칠월에서 팔월 개화 시기에 오면 꽃밭을 걸을 수 있겠네요. 꽃이 없는 시기에 와도 정말 깔끔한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나무 사이에 이렇게 길이 있어서 꽃밭을 걷는 기분을 제대로 즐길 수 있겠네요. 잠양루 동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시간이 멈춰버린 듯한 성벽이 참 신기한데요. 그래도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잘 보존해야 하니 둘레길 걷는 걸로 만족해야겠습니다. 잔디밭 한가운데 마차가 덩그러니 전시되어 있는데요. 주말에는 마차도 운영한다고 합니다. 이제 북문 방향으로 걸어볼 텐데요. 코너를 돌아 올라가니 대나무 숲길이 나옵니다. 정말 다양한 볼거리가 있어 지루할 틈이 없는 코스입니다. 대나무로 만들어진 터널을 걸어가는 기분인데요. 한겨울에 푸르른 대나무 숲을 걸으니 또 다른 매력의 감동이 느껴집니다. 숲 터널을 지나니 읍성이 한눈에 보이는 정자가 나옵니다. 맑고 욕심 없이 다스리라는 의미의 청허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정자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이병헌, 김태리 주연의 미스터 선샤인의 촬영지로도 유명한데요. 드라마 촬영지로 나올 정도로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옛 선비들의 대책 같은 청렴함을 느끼면서 다시 북문을 향해 걸어가 보겠습니다. 소나무가 멋진 지붕을 만들어준 쉼터를 지나 소나무 숲길을 걸어볼 텐데요. 아름드리 소나무들 사이를 걸으니 솔향이 물씬 풍겨옵니다. 이곳 해미읍성은 왜구를 방어하기 위해 충청병마절도사의 병영성으로 역할을 했던 곳입니다. 충무공 이순신 장군께서도 군관으로 십 개월간 근무했던 기록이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근무하는 동안 청렴하게 생활했고 상관이라고 할지어도 그릇된 행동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지적했다고 하니 높게 뻗은 소나무의 기개가 넘치는 장군님이었다고 합니다. 해미읍성은 조선 후기 천주교 박해 때 수많은 순교자가 희생된 장소로 역사적으로 매우 의미 있는 곳입니다. 이런 연유로 이천십사 년 프란체스코 교황이 한국을 방문했을 때 찾았던 곳이라고 하니 역사적으로 정말 중요한 곳입니다. 조금 걷다 보니 한쪽에 국궁장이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국궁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인데요. 많은 분들이 체험을 하고 계십니다. 지석루를 지나 진남문을 향해 걸어보겠습니다. 성내 면적이 이십만 미터 제곱에 달한다고 하니 정말 넓은 규모인데요. 주말에는 전통 문화 공연과 체험 활동을 즐길 수 있다고 하니 주말에 시간 내셔서 방문하셔도 좋겠습니다. 이쪽에는 먹거리도 있어서 가족 나들이에 안성맞춤인 곳입니다. 오늘 해미읍성 트레킹은 역사와 자연이 어우러진 특별한 시간이었는데요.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이곳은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방문하기에 정말 좋은 곳입니다. 해미읍성은 사계절 내내 다른 매력을 보여준다고 하니 꼭 한번 방문하셔서 천천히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오실 분들은 해미 시외버스 정류장으로 오시는 버스를 타고 내리셔서 도보로 삼십칠 미터 정도 걸어오시면 됩니다. 다행히도 해미로 오는 버스가 많고 환승하지 않고 바로 오니 서산에 오신다면 해미읍성은 꼭 들렸다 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역사와 이색적인 풍경이 있는 서산 여행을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좋아요와 구독도 해주시면 보다 빠르게 트레킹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